조금 전 만난 사람과는 하늘을 함께 나르며 마지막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그 사람의 빛은 비행기 조종사. 저는 세상을 떠난 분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들의 빛을 따라갑니다. 당신의 빛을 따라왔습니다.
커피의 일생은 꽃을 피면서 시작하죠. 하얀색 꽃이 지고 열매는 빨갛게 익어가요. 하나씩 손으로 따서 그 속에 있는 씨를 잘 말리면 연두색 알갱이가 돼요. 그리고 이렇게 자신을 검게 태우고 곱게 갈리며 생을 마감하죠.
커피는 좋은 향기를 남긴다.
떠난 후에 남겨진 것들이 있다. 이 남자에겐 무엇이 남았을까? 잘 마셨습니다. 이제 가시죠.
저 사랑하고 사랑받았던 기억이요.
네.
제게 남은 건 제가 사랑하고 사랑받았던 기억. 그거예요.